어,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걱정도 있고 겁도 많죠.
주말에는 뭐 코로나십구 상황 이후로 거의 뭐 출근 안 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신발은 들고 없나 이제? 옷은 다 챙겼나? 네. 지금 저희들 확진자 방역하러 나왔습니다. 개인 가정집에 방역합니다. 저희들이 보통 오, 육 명 정도 구성을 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방역을 하고, 어, 한두 사람이 하면은 구석구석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구석구석 전 면적을 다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오 명에서 육 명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 팀이. 질병관리청 방역 지침에 의해서 저희들 일 차, 이 차 방역 그 실시하고 있으며, 실시하고 난 이후에는 안전하고 안, 안심하게 이렇게 찾아주셔도 되고 저희들을 믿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걱정도 있고 겁도 많이 나고, 나도 이렇게 확진돼서 우리 부모님한테 같이 사니까 뭐 전염되는 거 아니냐, 또 뭐 여자친구한테 전염되는 거 아니냐 걱정도 많이 하지만, 보건소 직원이라는 게 우리나라 최전선에 있는 사람이니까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고, 그 저도 이제 한 가정의 저기 아들이고 이렇게 하지만은 저희가 이렇게 함으로써 국민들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으니까 그저 최선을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장님, 산청군 보건의료원 이호연입니다. 저희들 확진자가 방문을 하셔서 저희들이 씨씨티비 확인하려고 지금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아까 확진자가 방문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제 동선자 파악할 겸 씨씨티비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씨씨티비를 확인을 해서 접촉자 파악을 해서 발생 지역에 보고를 드려야 됩니다. 자가격리자 집 그 안내도 대통령한테 이야기해놨습니다. 예.
원래는 약 십 명 내외에서 격리자를 관리했는데 지금은 인근 지역에서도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삼, 사십 명대로 격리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자 안전보라는 앱을 통해서 자가격리자의 실시간 위치 추적, 그리고 자가진단 결과 확인, 그리고 움직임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필품 지급, 간단한 심부름 정도까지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지아이에스 상황판이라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통해서 자가격리자가 어디에 위치해 있고 자가진단 언제 했고 그리고 이탈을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이제 매일 코로나십구 회의가 있다 보니까 제가 회의를 준비하느라 출근 시간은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출근하고요. 퇴근은 거의 매일 열 시 정도에 퇴근합니다. 그리고 뭐 조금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뭐 열두 시를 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주말에는 뭐 코로나십구 상황 이후로 거의 뭐 출근 안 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자가격리자 생필품 보관소에 가서 자가격리자 생필품 챙기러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 이 생필품 박스는 자가격리자가 발생하자마자 바로 저희가 댁 앞으로 가, 가져드리고요. 이 식품은 한 일주일치 정도 돼가지고 일주일 지나면 저희가 또 한 번 더 가져다 드리는. 예, 저희가 직접 격리자 집 자택까지 가가지고 집 앞에 두고 이렇게 격리자분한테 두고 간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배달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따로 접촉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서 두고만 갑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산청군청의 김동유라고 합니다. 예, 지금 저희 선생님 댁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저 산청군청의 김동유입니다. 아, 예, 저 뭐, 현관 앞으로 오시면 현관 앞에 둬놨거든요.
답답하고 평소에도 많이 못 돌아다녔어도 전혀 못 돌아다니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랑 가족들 못 만나는 부분이 제일 힘드네요. 그 가족들이랑 같이 이제 식사하고 그런 평소 같은 생활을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가격리하게 되면서 음, 감시부터 시작해서 이런 관리까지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 힘써 주셔서 정말 고생이 많으신 것 같고요. 어, 어, 전부 다 힘든 시기지만 공무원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셔서 어, 꼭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뭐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국민과 도민분들 생각하면서 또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코로나십구 확산되지 않게 잘 지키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예, 자가격리자 불시 점검하러 가는 중입니다.
저희 군은 이 개조 육 명으로 불시 점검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주 다섯 명 정도를 선정해서 어, 현장에 가서 그분들이 잘 계신지 불편한 점은 없는지 저희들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 산청군청 자가격리 담당 공무원입니다. 예, 지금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좀 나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기다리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잘 계십니까?
예, 저
몸은, 몸은 아프신 데는 없, 없으시고요.
저예?
예, 예.
아, 예, 저도 아픈 데 없고
예, 예. 다른 데 불편하신 데는 없습니까?
불편 뭐 불편한 거 전혀 없습니다.
십사 일 정도 격리하신다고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예. 그 보건의료원에서 그 아, 저 오는 날 밤에 검사한 거 음성 나왔다고 연락 왔더라고요.
예. 아, 다행입니다. 예, 예. 예, 자가격리자분들이 좀 노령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앱을 잘 사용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일일이 그걸 현장에 와서 거리를 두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점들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예, 자가격리가 무척 힘듭니다. 저희들이 생각해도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한다는 게 무척 고통스럽고 힘든 것을 저희들도 압니다. 그렇지만 우리 코로나십구를 빨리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로 힘을 내서 이 코로나십구를 슬기롭게 극복했으면 합니다.
격리자분들께서 격리가 끝나시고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 참 격리자분들 고맙고 참 이런 격리를 케어해 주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동적이고 나라로부터 이제 지킴을 받고 있다는 말씀해 주실 때 참 공무원으로서 보람되고 참 행복했습니다.